이상한 일들이, 너무나도 비상식적인 행동들이, 너무나도 비정상적인 행동들이 아무렇지 않게 벌어지고 있는 그런 것들이 아주 평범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대. 여러분도 많은 경험이 있었겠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한 달도 더 된 것 같아요. 제가 우연히 제 유튜브 안치환 TV라고 하는 유튜브의 댓글을 보게 됐어요. 굉장히 긴 글을 저에게 어느 분이 써 보내주셨는데, 선생님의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고 오랫동안 사랑해온 사람입니다. 저보다 다 연배가 어린 것 같아요. 설아 푸른 설아 이 노래가 너무너무 저는 자기는 감동스럽고 좋은데, 이 노래를 국가를 위해서 애쓰다가 감옥에 갇히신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광화문에 나와서 꼭 노래를 불러달라고 저에게 글을 보냈어요. 그런데요, 더 이상한 것은 하나도 저희라든지 혐오라든지 농짓거리가 아니었고 굉장히 순수한 열정과 정중한 부탁이었어요. 글도 아주 정중하게 맺고, 한동안 그 글이 잊혀지지가 않았어요. 왜 이렇게 됐을까? 왜